조손가정 아이가 떠나간 할머니 덕에 꿈을 찾다. 지영이 고등학생이었던 시절, 지영은 낡은 책방을 이곳저곳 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 많은 책을 보관하고 계세요? 공간도 좁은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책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순간이 있단다. 한 권의 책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어.
할머니는 매일 새벽부터 도서관을 청소하고 늦은 밤까지 학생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런데 지영이가 일 교시를 듣던 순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영아, 놀라지 말고 들어. 할머니가 쓰러지셨다고 하는구나. 빨리 집에 가보렴.
할머니는 도서관에서 책장을 정리하시다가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지신 거였습니다.
뇌출혈이 상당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의식을 되찾기 어려울 것 같으니 각오하세요.
그때 병원에 한 중학생이 찾아왔습니다.
할머님께서 추천해주신 책 덕분에 용기를 얻었어요. 꼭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그 이후로도 임신한 여자, 멀끔해 보이는 잘생긴 청년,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 아니겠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열흘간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곁을 떠나셨습니다. 눈을 감은 할머니의 표정은 정말로 평안해 보였답니다.
할머니, 저도 할머니처럼 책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치유하고 싶어요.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고 지영은 작은 독립서점 할머니의 책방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서점 개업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영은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줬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지요. 그러면서 지영이는 잃어버린 꿈을 찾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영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저는 사십 년 전 할머니 도서관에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할머니 덕분에 대학교 교수가 되었습니다.
사십 년을 건너 돌아온 기적 같은 이야기입니다. 감동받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